120명의 성도들이 성령의 충만을 받았고 성령의 이끄심을 따라서 방언으로 하나님의 비밀한 일들을 선포하기 시작을 합니다. 이 방언은 오순절날 예루살렘을 방문한 다른 사람들, 다른 언어를 사용하는 그 민족들에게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자신들이 사용하는 언어를 예루살렘에서 듣게 될 줄은 알지 못했기 때문입니다. 가만히 들어보니 자기 고향 언어를 통해서 하나님에 대한 이야기를 하는 이 방언의 것을 경험하고 충격을 받게 되죠. 그래서 이것이 어찌된 일이냐 놀라고 했을 때 어떤 이들은 또 분위기를 흐리는 말을 합니다. 저들이 술 먹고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하는 거지 무슨 뜻이 있고 의미가 있겠느냐. 그래서 사람들이 놀라기도 하고 또 비난하기도 하고 어수선하고 예루살렘이 혼돈에 빠져들게 됩니다. 그때 누군가가 이 상황을 정리를 해주어야 합니다. 그냥 이렇게 갈 수는 없잖아요. 그냥 방언하고 다른 쪽에선 놀라고 그리고 무슨 일인지 몰라 어떻게 할지 몰라서 멍하고 있다가 그냥 끝나면 이게 무슨 하나님께 영광이 되겠습니까? 방언을 한 것이 끝이 아니라 그 이후에 무언가 정리하는 작업이 필요한데 그 역할을 베드로가 감당을 하게 됩니다. 베드로와 다른 사도들이 나서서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데 이때 베드로가 한 이야기가 아주 중요한 것입니다. 보면 14절과 15절에 보니까 베드로가 이렇게 소리 높여 외칩니다. 베드로가 11 사도와 함께 서서 소리를 높여 이르되 유대인들과 예루살렘에 사는 모든 사람들아, 이 일을 너희로 알게 할 것이니 내 말에 귀를 기울이라. 때가 제3시니 너희 생각과 같이 이 사람들이 취한 것이 아니라. 지금 들어보니까 술 취했다는 이야기가 있는데 우리는 술 취한 것이 아니다. 지금 제3시인데 말이 되겠느냐? 제3시는 낮 12시에서 오후 3시까지입니다. 그러니 사람이 지금 일해야 할 시간이고 대낮인데 우리가 이 120명이 단체로 술에 취해서 헛소리한다고 말하는 것은 우리에게 합당하지 않은 말이고 우리는 그 말을 받아들일 수 없다. 그리고 베드로가 하는 말을 보면 멀쩡하다는 건 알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사람들이 이제 귀를 쫑긋 세우고 베드로의 말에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베드로는 지금 일어나고 있는 너에게 충격을 주는 너의 언어로서 하나님의 일을 말하는 이 방언의 역사는 우리로서 시작된 것이 아니고 바로 하나님의 약속으로부터 시작된 것, 그 하나님의 구약의 말씀이 지금 성취된 것이라고 설명을 하기 시작을 합니다. 그러면서 이 베드로가 꺼낸 것이 바로 선지자 요엘이 한 예언의 말씀이었습니다.
보면 17절에서 21절에 그 내용이 쭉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말씀하시기를 말세에 내가 내 영을 모든 육체에 부어주리니 너희의 자녀들은 예언할 것이요 너희의 젊은이들은 환상을 보고 너희의 늙은이들은 꿈을 꾸리라. 그때 내가 내 영을 내 남종과 여종들에게 부어주리니 그들이 예언할 것이요 또 내가 위로 하늘에서는 기사를 아래로 땅에서는 징조를 베풀리니 곧 피와 불과 연기로다. 주의 크고 영화로운 날이 이르기 전에 해가 변하여 어두워지고 달이 변하여 피가 되리라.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아멘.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말씀, 요엘 선지자가 무엇을 예고하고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말세에 성령을 부어주시겠다는 약속, 그 누구에게나 이 은혜를 부어주셔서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성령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게 되는 날이 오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교회 시대를 살아가기 때문에 이 말씀이 당연하구나 생각하지만 이 구약 시대에 봤을 때는 과연 이런 일이 일어나겠는가? 하나님의 성령의 제한적인 역사하심, 이 성령의 역사가 무제한으로 풀리고 하나님의 성령이 부어지는 시대가 온다는데 과연 그 시대는 어떤 시대일까 생각하겠지요? 이렇게 많이 교회가 세워지고 곳곳마다 찬송 소리가 방방곡곡 울려 퍼지는 것, 그들은 상상조차 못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은 시대를 거슬러서 반드시 성취가 되고 이 오순절날 마가다락방에서 기도할 때 이 요엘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성령이 말세에 부어주게 되신다는 하나님의 언약의 말씀이 성취된 것이요. 오늘 베드로가 구약 시대의 이 선지자, 너희가 알고 있는 요엘 선지자가 말한 그 말씀이 오늘 성취된 것이 광경이니라. 이것은 잘못된 것도 아니고 그릇된 것도 아니고 이상한 것도 아니요 술에 취한 것도 아닌 너희가 믿고 있는 하나님의 뜻의 성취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그들이 얼마나 충격을 받으면서도 또 이 상황을 이해하겠습니까? 베드로가 하나님의 말씀을 잘 전함으로 그들에게 바른 길을 제시하고 있고 결국은 이 말씀을 통해서 많은 열매를 맺게 됩니다. 어떤 이들은 성령의 역사하심, 그것은 초대교회 때로 끝났다고 이야기합니다. 성령의 강림하심, 그것은 인정하지만 그러나 성령께서 주시는 은사는 그 당시 잠깐 나타난 것이지 오늘날까지 유효한 것이 아니다. 그래서 부어주시는 성령의 은혜에 제동을 겁니다. 오늘날 예를 들면 방언은 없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그래서 기독교 서점에 가서 방언을 치면 방언, 뭐 하늘나라의 언어 이런 것도 있지만 방언 없다 이런 종류의 책들도 있습니다. 그러니 사람들이 혼란스럽지요. 방언 있는 것이냐 없는 것이냐. 어떤 이들은 방언은 다 거짓된 것이고 사람이 만든 것이다 이렇게까지 신앙인들이 주장을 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믿어도 한쪽에서는 은사가 계속되고 있으며 이 은사는 오늘날도 유효하고 우리에게 필요하다고 말하고, 한쪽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 것으로 충분한 것이요, 이 은사 시대는 끝났는데 괜히 사람들을 선동하고 잘못된 길로 끌고 가고 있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어떤 것이 맞는가? 은사는 지금도 유효한 것이 성경적으로 맞는 말씀입니다. 초대교회는 롤모델이고 또 우리가 샘플로 따라야 할 교회입니다. 초대교회가 하고 있는 일은 초대교회 고유의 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 초대교회 같은 교회를 이후에도 쭉 세워나가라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본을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러므로 예수님께서 말씀과 기도의 본을 보여주신 것이 그 시대로 끝난 것이 아니라 그 이후 시대도 동일하게 이루어지는 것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오신 성령 역사하심을 통해 교회가 온전해지고 은혜를 누렸다면 그것 또한 오늘날 교회 그대로 이어져서 그 은혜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것이 성경적으로 합당한 것입니다. 또한 성경에서 이 방언 또한 그 많은 은사들의 역사가 종결되었다고 말씀하신 적이 없습니다. 사도행전 말씀을 보면 계속해서 이 은사적 역사는 나타나고 성령의 역사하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하는 일들이 계속됩니다. 그러므로 이 교회의 주 무기, 교회의 생명을 부어주는 성령의 역사, 그 안에 나타나는 그 능력, 은사를 통해서 교회가 불일 듯하게 부흥했는데, 하나님의 말씀 속에서 나타난 은사를 통해 예수님 행하신 일을 그대로 교회가 이어받아서 나보다 더 큰 일을 너희가 행할 것이라는 말씀의 성취가 이루어졌다면, 오늘날 이 말세의 시대, 이제 임박한 주님의 진노의 시대 교회는 얼마나 더 이 은사가 필요하고 하나님의 능력이 필요하겠습니까? 그러므로 이 은사 폐기론자들은 문제가 심각하고 성령의 역사를 거스르며 하나님의 교회의 일하심을 방해하는 역할을 하고 마는 것이니 우리가 이 말에 귀를 기울일 필요가 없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1절에 너희는 더욱 큰 은사를 사모하라. 내가 또한 가장 좋은 길을 너희에게 보이리라. 은사에 대해서 사도 바울이 아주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냥 지나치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 오늘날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강조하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그러면서 더 큰 은사를 사모하라 하시면서 고린도전서 13장에서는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합니다. 고린도전서 13장 1절에 내가 사람의 방언과 천사의 말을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소리나는 구리와 울리는 꽹과리가 되고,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 영적인 은혜, 많은 체험들, 그게 무슨 소용이 있겠느냐. 그러면서 사랑을 강조하고 사랑의 은사를 사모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영적 체험하는 것 중요하고 성령의 다양한 은사를 누리고 그 안에서 유익을 얻는 것 참 중요하지만 이 은사 중에서 가장 큰 은사요, 또 우리가 뿌리로 삼아야 할 은사가 사랑이라는 것이죠.
그것은 성경에서 기록하고 있는 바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입니다. 성경의 계명, 그 계명의 중심을 가지고 그 은혜를 누리는 것이 첫째요. 그 사랑의 은사 그 안에서 우리가 신령한 것을 사모할 때 그것이 바른 신앙의 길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4장 1절을 보면 사랑을 추구하며, 이 사랑의 은사, 이 하나님 안에서 주신 말씀을 따라 사랑하는 일을 추구하는 가운데 신령한 것들을 사모하되 특별히 예언을 하라. 이 사랑의 은혜를 누리며 누군가를 사랑하고 영혼을 사랑하고 그 영혼을 위해 전도하고 복음을 전하고 그리고 그 안에서 이 일을 이루시는 하나님을 사랑하는 이 신앙의 큰 물줄기 속에서 너희는 신령한 것, 성령을 사모하고 성령이 주시는 은혜를 사모하고 그분이 주시는 은사를 사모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고, 그러면서 특별히 예언을 하려고 하라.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도 강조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고린도전서 14장 5절에서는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그러니까 방언하는 것도 사모하고 또 방언 다 할 수 있기를 나는 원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러니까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방언은 개인의 유익에는 아주 좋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깊은 영적인 소통을 하고 내가 방언을 통해 하나님과 영적인 연합을 이룰 수 있는, 내 언어는 아니지만 하나님이 주신 언어를 통해서 깊이 있는 기도를 할 수가 있고 끊어지지 않는 기도를 할 수 있고, 이 방언 기도를 통해서 무시로 우리가 항상 어떤 상황에서도 찰나의 순간에도 기도할 수가 있죠. 그러나 중요한 것은 방언은 통역하지 않으면 성도들에게 유익을 줄 수는 없습니다. 이 통역이 돼야 됩니다. 모든 방언이 다 이 사람의 언어로 된 것은 아니죠. 사람의 언어로서 해석할 수 없는 신령한 언어들로서 이 방언이 주어지기도 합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통변되지 않는 한 교회 성도들에게 덕을 못 세우는 것이죠. 그러니 통변되지 않는 방언, 그 방언을 개인에게 쓰는 것은 유익할지라도 그러나 교회적으로는 그것이 유익을 주지 못하니 그보다 더 우리가 사모해야 될 것은 이 예언이 아니겠느냐. 예언은 사람의 말로서 또 모든 성도를 다수에게 은혜를 끼칠 수 있는 것이니, 사도 바울은 방언을 사모하되 또한 이 예언의 은사를 특별히 사모해서 예언을 통해 교회의 덕을 세우는 일을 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은혜를 사모하고 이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는 신앙생활을 해야 할 것이다, 이렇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사랑을 추구하되 신령한 은사를 사모해야 하고, 우리가 방언을 사모하되 또한 특별히 예언을 할 수 있기를 사모하는 것, 이것은 과거 구약 시대로 끝난 것이 아니라 오늘날에도 동일하게 이루어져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가 말씀으로 세워지는 것 참 중요합니다. 아무리 은사가 풍성해도 말씀으로 바로 세워지지 않으면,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의 정신이 없으면 결과적으로는 엉뚱한 길로 가게 되어 있습니다. 보았고 들었고 경험했고 막 춤을 추는데 아무런 결실이 없어요. 교회가 하나님의 말씀과 상관없이 맨날 모여가지고 랄랄랄라 하면서 춤만 추고 복음도 안 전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도 사모하지 않고 그냥 굴 속에서 자기들끼리 잔치만 벌이면 그 교회가 하나님 앞에 무슨 의미가 있습니까? 만민에게 복음을 증거하라는 하나님의 큰 명령 안에서 이 사랑의 마음, 심령을 가지고 영혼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위해 구출하고 건져내고 마귀와 싸우는 것이 교회의 사명인데 엉뚱한 길로 가면 안 되잖아요. 이게 이방 우상 숭배하는 자들과 뭐가 다릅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은사를 끝까지 사모하되 하나님의 말씀의 틀 안에서 하나님 주신 사명 그리고 사랑의 이 역사 속에서 우리가 뜨겁게 은사를 사모하면 그 은사는 내 자신에게도 유익하고 교회에도 유익하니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을 이루는데 이 은사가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는 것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1절을 보면 이 모든 일은 같은 한 성령이 행하사 그의 뜻대로 각 사람에게 나누어 주시는 것이니라. 한 성령이 이 놀라우신 은사를 베풀어 주십니다. 이 주도권은 우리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께 있습니다. 그의 뜻대로 나누어 준다. 우리가 어떤 은사를 받고 어떤 사명을 감당할지를 결정하시는 분은 바로 성령이신 겁니다. 교회를 주도하시고 주관하시고 성령이 시대를 개막하사 이제 성령을 통해 교회의 역사를 통해 하나님 나라 완성을 이루시는 이 말세 시대 속에 개인이 사모함을 갖는다면 성령께서 그 사모하는 기도를 들으시고 판단하사 필요한 각 사람에게 그 신령한 은사를 부어주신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이 모든 말을 종합해 보면 사도 바울이 하고자 하는 것은 은사를 사모하라는 것입니다. 은사를 폐기하지 말고 은사가 사라졌다고 말하지 말고 이 마지막 시대 더욱더 이 성령의 은사를 사모하여 그 은혜와 능력을 따라 주신 사명 이루고 그 안에서 사랑의 역사를 성취하는 자가 되어야 하지 않겠느냐, 이렇게 말씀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오늘날 신앙생활을 바르게 한다면 성령의 은사가 존재하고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고 또한 그 은사를 경험해야 하는 것이요. 그 은사를 통해 나 자신의 신앙의 유익을 이루고 또한 교회의 유익을 이루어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서로의 연합체입니다. 각 지체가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그래서 서로가 고통을 누리기도 하고 기쁨을 누리기도 하는 하나의 공동체입니다. 누군가가 성령의 충만함을 받고 은사를 누리면 결국은 교회가 그 유익을 누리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은사는 나를 위해 교회를 위해서 아름답게 사용하라고 주신 것이니 오직 복음을 위하여, 하나님 나라, 하나님의 교회를 위하여 우리가 영적으로 이 신령한 것을 가장 사모해야겠습니다. 사모한다는 것은 어떤 의미입니까? 그냥 일상 살아가면서 마음속에 성령의 은사가 있었으면 좋겠다, 뭐 염원하라는 것입니까? 사모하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말입니다. 성경에서 사모하라는 말은 기도하라는 말이. 하나님을 사모하라는 말은 그분을 찾고 부르짖어 그분을 갈망하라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성령의 은사를 오늘날 사모한다는 것은 이 성령의 은사를 간구하는 것입니다. 항상 주님 앞에 성령 충만하여 믿음의 승리를 이루기를 기도하고 그 안에서 내게 은사를 주어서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나의 유익과 교회 유익을 이루어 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방언으로 더 깊은 기도로 하나님께 나아가 그 은혜를 통해 영혼을 살리는 일을 감당하고, 또한 예언의 은사를 통해 신유의 은사를 통해 각종 주시는 은사를 통해 나도 하나님의 교회의 덕을 세우고 이 복음의 역사를 이룰 때에 힘있게 주의 일을 행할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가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여 달라고 하면 주님이 사명과 함께 은사도 주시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은사를 사모하고 은사를 누리면 그 속에서 사명을 발견하게 되고 또한 사명을 이룰 힘을 공급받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가 은사를 사모해야겠습니다. 주여, 우리에게 성령의 은사를 주시옵소서. 오늘날 이 은사를 얘기하면 사람들이 부정적인 생각을 많이 갖지만 우리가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든 중요하지 않고 성경이 무엇을 말씀하고 있는가, 성경이 무엇을 내게 요구하고 있는가, 우리는 그 길로만 가면 됩니다. 사회적 통념, 교회들의 통념 생각하지 말고 우리가 질서 안에서 주의 복음의 역사를 위해 오늘도 끝까지 그 성령 은사 사모해서 그 은사를 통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어 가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